최고의 성능과 혁신을 경험하고 싶다면 레노버 이천이십오 리전 오일오 아이알엑스 십  i nine 노트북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강력한 십사 세대 인텔 코어 i nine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오천칠십 그래픽 카드의 만남으로 어떤 작업도 빠르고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게임, 영상 편집, 쓰리디 작업까지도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으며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으로 생산성을 극대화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냉각 시스템으로 오랜 시간 쾌적한 사용이 가능하며 휴대성까지 갖춰 언제 어디서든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노트북으로 여러분의 창작과 업무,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